안녕하세요 현장입니다 여행 보따리를 풀어 볼게요 일본과 대만 사이에 150개의 섬이 있다고 해요 오키나와의 본섬이 저번에 다녀온 곳이고요 10월 말까지 바다에 들어갈 수 있는 이곳 이시가키섬을 다녀온 이야기를 해 볼게요 도쿄에서 비행기를 타고 슝 3시간 반이 걸려요 그럼 랜선여행 렛츠고 다. 이 아비 스카스 보이게도 얘는 아닌 것 같은데. 응. 어이, 응. 아, 여기 맞네. 랑프리 받은거래 매운거 있다 이거 먹을지 배고파서 치킨 아으요저 언니 밥갖고 온다 선생님 실마세 아어요 아, 아, 서치어요으어요배고파배고파고 짜증이 났었던거야 집회의심에 대해 동의 제가 될게 어 이거 완전 한국식 콩나물인데 대박 ㅎ ㅎ ㅎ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<laughs> 아, 좋다. 아, 이네. 화장에미가 만션 미 샤워실 좀 구경하겠습니다. 오픈. 뭐해야이 응. 샴푸 고레가르잖 <laughs> 소다는 <laughs> 여기는 신관 호텔 로비예요 아니 앞으로 쭉 나가시면 돼요 호텔방에서 먹을 거 사러 왔습니다 정글다네 네, 그 하와이에서 아담한 이츠케리가 진짜 어머 게다 있네 이것도 어지마 <목소리> 어지마 어디있어? 어디있어? 뭐야 뭐야 응. 뭐야 <목소리> 아아 이름이 뭐야되는이모이모기이모 <목소리> <목소리>

오늘의 아침 식사입니다 음, 아, 싹님 비었네. パパは一緒に作ったのパパけいいね、晴れるといいね。シシャンシシャンシシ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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もうむけ方だ。<laughs> 닫아졌어 그 유명한 블루스엘 아, 이마라 비치 있구요? 이나이나이 나이세! 나이나나나 どう <laughs> もけくただ、おにぎりに。おお、いいね。早いねー。っねあらまちゃん。<laughs> 食べよう。うん。美味しそうだよ。うん、ブラックジューシー、おにぎり。本当。

부터와 하지 때가 뭔실코 로스 힐에 바라 카트. 하트야, 그래 중요한 건 하트야 그렇지. 보다 하트가 돌이 습니다 예. <laughs> こんにちんバイバイおいさんたち。

맛있겠네. 이거 세트로 면1원 세트예요, <웃음> 세트예요. <웃음> 무슨 맛이냐면요. 정확히 말하면 어, 어깨 아플 때 발려는 여기 파스 맛. 네. 응. 네이에요 네 <laughs> <laughs> 대박. 빵이 틀네. 아야, 음 진짜 맛있다. 그래서 오이도 개봐 오늘 삶을 때만 오이는 하지면 되 있어. 잔도 너무 이쁘고. 안볼안 볼래.